또 속에서부터 차오르는 듯한 주사피부염만 알 수 있는 그 열감이 다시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십 대 초반에 제가 성인 여드름이 많았어요. 그때 성인 여드름 치료로 대학병원에 가서 적이 있어요. 제가 주사피부염을 앓는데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안녕하세요, 세아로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사피부염을 앓게 된 제가 생각한 원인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며칠 전 갑작스럽게 걸린 편도염으로 열이 삼십구 도까지 찍었어요. 정말 어디 두드려 맞은 것처럼 누워서 잠을 자려고 해도 가만히 누워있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침 넘기는 것조차 너무 힘든 인후통이 심해서 이비인후과에 갔는데 목 안에 하얀 염증들이 따닥따닥따닥따닥 많이도 붙어 있는 거죠. 목 안 사진을 찍어 놓은 게 있어서 공개해 보려고 하는데 많이 징그러워서 비유약하신 분들은 십 초 넘겨주시길 바랄게요. 많이 심하죠? 이십 대 때 처음 걸리고 이번이 두 번째 걸린 건데요. 이비인후과에서 받은 아목시실린이라는 성분의 항균제를 먹고 드라마틱하게 목에 있던 염증은 좋아졌고 열도 금세 가라앉았는데 갑자기 얼굴에서 열감이 생기더라고요. 속에서부터 그 불타오르는 열감. 거울을 보니 얼굴도 평소보다 붉어져 있었어요. 주사피부염 다시 시작하는 건가? 진짜 죽을 때까지 가져가야 한다던데 아프니까 이렇게 다시 시작하는 건가? 정말 우울하더라고요. 그렇게 열감이 이틀 정도 지속되고 가라앉았는데 이후에 또 한 번 열감이 올라왔어요. 어, 그땐 언제냐면 올여름이 정말 더웠잖아요. 제가 살고 있는 이 지역도 분지 지역이라서 그 어느 지역보다도 덥거든요. 하지만 그 무더웠던 여름도 잘 버텨낸 제 피부가 추위에는 좀 취약한 것 같아요. 올해 구월에 추석이 끝나고 전국에 비가 많이 왔었죠. 폭우가 이틀 내리온 뒤 그 더웠던 여름은 하루아침에 손바닥 뒤집듯이 갑자기 쌀쌀한 가을이 찾아왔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름보다 겨울을 더 좋아하는데요. 제 피부는 그렇지 않은가 봐요. 저희 집 싱크대 앞에 작은 창문이 하나 있어요. 주방은 습하고 음식 냄새가 많이 나니까 주로 창문을 열어놓고 있어요. 그 창문으로 여름에는 더운 바람이 그렇게 불더니 이젠 쌀쌀한 가을바람이 불어오더라고요. 그렇게 설거지를 할 때마다 며칠 차가운 바람을 쐬어 주었더니 또 속에서부터 차오르는 듯한 주사 피부염만 알 수 있는 그 열감이 다시 생기더라고요.
어, 앞으로 가을 겨울을 피해 살 수도 없고 갈수록 바람은 더 차가워질 텐데 평생 외출을 안 할 수도 없고 정말 우울해지더라고요. 어떻게든지 이 열감을 잡고 싶어서 제가 유튜브에 업로드 해드렸던 세 가지 루틴, 그걸 며칠 동안 열심히 했어요. 그 세 가지 루틴은 운동, 물세안, 레몬물 마시기인데요. 이미 얼굴에 열감이 차올라 있어서 운동을 해도 평소보다 얼굴이 더 빨개졌어요. 그래도 다행히 얼굴에 땀이 나는 것 같아서 더 열심히 러닝을 했어요. 그리고 얼굴에 열감이 생기니까 십일 년 동안 제가 주사 피부염을 겪으면서 느꼈던 그 조급함이 다시 스물스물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이유들을 자꾸 합리화하기 시작하는 거죠. 어, 저는 화장을 평상시에 많이 하진 않는데 모임이 있거나 뭐 친구들을 만나야 할 때, 그리고 중요한 자리일 때는 제가 화장을 하거든요. 특히 또 이렇게 유튜브를 찍을 때요. 근데 저는 화장을 클렌징 밀크로 해서 화장을 지우고 또 폼클렌징 세안을 하는데 혹시나 그 세안법으로 피부가 깨끗하게 안 지워졌을까봐 싶어 제가 딥 클렌징으로 사서 한번 해볼까? 그리고 평소에 물 세안을 저는 고집하는데 물 세안 대신에 폼클렌징 세안으로 해볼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다행히 그 마음은 정말 꾹 참아서 지금도 원래 제가 하던 세안대로 하고 있고요. 그렇게 저의 루틴이랑 그 조급함을 좀 참고 며칠이 지나고 나니까 얼굴에 있던 열감은 다행히 가라앉았습니다. 어, 제가 최근에 이 일을 겪으면서 대체 원인도 불명한 이 주사 피부염이 왜 나에게 생겼을까? 그 원인에 대해서 자세히 얘기해 보려고 해요. 어, 이 주사 피부염은 정말 다양한 계기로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것 같아요. 제가 카페나 블로그를 보면 여러 사람들의 원인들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약을 복용하다가 부작용으로 생기고, 시술 부작용으로도 생기고, 화장품을 잘못 써서 생기고, 코로나로 인해 마스크를 쓰면서 생기고, 무리한 각질 제거, 과음, 스트레스, 호르몬 불균형, 스테로이드 고용량 사용 등 정말 다양한 이유들로 생기거나 아니면 아무 계기도 예상하지 못한 채 하루아침에 시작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어, 제 경우를 말씀드리자면 저도 몇 가지 짐작가는 이유들이 있어요. 어, 그거라고 정확히 확신을 지어서 말할 순 없지만 그 짐작가는 이유들을 몇 가지 말씀드려 볼게요. 저는 이십 대 초중반에 술자리를 좋아했어요. 술은 맥주보다는 소주로 주로 마셨고 한 번 마시면 소주 한두 병 정도는 마셨던 것 같아요.
일주일에 작게는 두세 번, 많게는 네다섯 번 정도로 마셨고요. 그렇게 술을 마시면 얼굴이 열이 오르면서 빨개졌었고 다음날이 되면 열이 가라앉고 이렇게 반복을 했었고요. 잦은 음주가 지속되면서 하루는 올라왔던 열이 가라앉질 않더라고요. 얼굴에 열이 오르고 내리고 했던 정상적인 몸의 흐름에 고장이 난 게 아닐까 싶었어요. 너무 잦은 횟수로 얼굴이 열이 발생하니까 제 피부도 더 이상 열을 내리는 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처음 올려드렸던 영상에서 주사 피부염에 처음 걸렸던 날 하루아침에 얼굴에 열감과 붉은 홍조가 뒤덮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저는 그 전날에도 술을 마셨어요. 그렇게 열감이 뒤덮인 이후로는 술을 마시면 열감이 더 심해졌고 속에서 불타오르는 느낌이 들었는데 술을 안 마시는 날에도 똑같이 얼굴이 불타오르는 듯한 열감이 지속되었어요. 그리고 또 제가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십 대 초반에 제가 성인 여드름이 많았어요. 어, 성인 여드름은 화농성 고름이 찬 큰 여드름들이 볼 바깥쪽 딱 이 부위, 이 부위, 양쪽 이 부위에만 많이 났었는데요. 그때 성인 여드름 치료로 대학병원에 가서 박피를 여러 번 한 적이 있어요. 저는 박피라는 게 기계를 가지고 피부를 벗겨내는 건 줄 알았는데 얼굴에 박피약을 바르고 몇 분 있다가 약을 닦아내시더라고요. 박피가 이렇게 간단한 건지 몰랐는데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제 기억으로는 한 여섯 번, 일곱, 일곱 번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박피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피부의 각질층이나 표피층을 제거하는 피부 치료 방법이에요. 보통 화학적 박피, 기계적 박피, 레이저 박피가 있고요. 그 중에 저는 화학적 박피를 했습니다. 그렇게 여러 번의 박피로 그 당시 성인 여드름은 좋아졌었는데 그로부터 약 오 년 뒤에 주사 피부염이 생기는데 원인을 제공했다고 생각해요. 여드름을 제거하려고 했던 박피가 나비의 작은 날개짓으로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는 십일 년의 주사 피부염으로 돌아왔던 거죠. 나한테만 왜 이런 일이 생길까? 정말 우울했어요. 성인 여드름이 있을 때도 사람들을 만나는 걸 피했어요. 그때 찍었던 사진들을 보니까 성인 여드름을 가리려고 일부러 볼을 가린 사진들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성인 여드름으로도 고생했는데 또 주사 피부염이라니.
그리고 제가 주사피부염을 앓는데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유전입니다. 어, 저희 엄마도 제 피부가 붉어지는 걸 보시고 엄마도 젊었을 때 너처럼 얼굴이 붉었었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어, 대신 엄마는 저와는 조금 달랐던 게 얼굴에 화농성 여드름 등 좁쌀 여드름은 없었대요. 그리고 얼굴이 붉기만 하셨대요. 제 친동생도 주사비입니다, 여러분. 동생은 아직도 주사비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자매가 둘 다 주사 피부염을 가지고 있는 게 정말 쉽지 않잖아요. 심지어 엄마까지도요. 동생도 현재 십 년 넘게 주사비를 앓고 있고요. 마음고생을 많이 하고 있어요. 제가 했던 방법들을 추천해주고 있는데 동생의 주사피부염이랑 제 주사피부염이랑은 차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다음에는 저희 가족의 주사피부염에 대해서 영상을 하나 준비해 볼게요. 엄마는 붉기만 한 주사피부염, 저는 붉은기에 좁쌀, 열감이 있던 주사피부염, 동생은 코에만 좁쌀이랑 붉은기가 있는 주사비. 이렇게 종류가 다른 주사피부염이 왜 저희 가족에게 왔을까요? 원인도 뚜렷하지 않는 이 주사피부염. 제발 원인이라도 알면 대처라도 할 수 있을 텐데 도대체 알 수 없는 이 병. 여러분들은 혹시 어떤 이유들로 주사피부염을 앓고 계시나요? 혹시라도 짐작하시는 이유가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거나 혹시라도 공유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 모두 하루빨리 주사피부염을 벗어나야 하니까 함께 노력한다면 반드시 모두가 완치하는 날이 올 거라고 믿어요. 저 또한 더욱 노력하는 세아로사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화이팅입니다.